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신한은행 홍보부 변선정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한은행 외환업무지원부 배원준 팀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화폐를 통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먼저 화폐 속 그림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팀장님?
예, 화폐에는 그 나라의 문화와 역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시아 화폐에는 훌륭한 인물이나 왕, 국가 원수가 소개되고 있고요. 아프리카는 자연을 배경으로 동물과 문화유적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은 예술가, 문학가, 그리고 아메리카는 독립운동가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한 화폐는 화폐를 통해서 자국의 세계 문화유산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중국의 경우는 만리장성을, 베트남은 휴양지 하롱베이를 소개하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삼 년 발행된 십 원권 지폐에 경주 첨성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화폐는 어느 시기를 막론하고 그 나라의 역사적 사실과 첨단 기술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 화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오만 원권 앞면에는 신사임당이 소개되고 있고요. 뒷면에는 월매도와 풍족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월매도는 엄홍룡이 그린 그림으로 둥근 달을 배경으로 마른 가지와 새로 돋아나는 어린 가지가 그려져 있고, 풍족도는 이정이 그린 그림으로 대나무의 줄기와 잎이 바람에 날뛰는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신사임당이 소개된 화폐 뒷면에 이 두 그림이 소개된 것은 엄홍룡과 이정이 신사임당과 같은 조선시대의 화가이기 때문입니다.
어, 팀장님, 우리나라 최초 인물이 오만 원권의 신사임당인데 여성이 최초로 들어간 인물인가요?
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백환권의 여성 도안이 처음 들어가 있습니다. 당시에 실존 인물이 들어간 건 아니고요. 한복을 입은 어머니와 색동옷을 입은 아이가 그 책처럼 생긴 저금통을 보고 있는 모습을 담고 있는데요. 아마도 그 당시에는 국민들에게 저축을 장려하기 위해서 이런 모델을 쓴 것 같은데요. 일반인이 도안의 모델로 쓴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팀장님, 그러면은 만 원권은요?
예, 만원권 앞면에는 세종대왕이 있고 그 옆에 일월오봉도라는 병풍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 이 일월오봉도 병풍은 왕의 존재를 대신하는 상징적인 것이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조선시대에는 늘 왕 옆에는 일월오봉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이 행차를 하거나 아니면 앉아 있을 때나 심지어 죽은 뒤에도 혼백을 모시는 곳에는 늘 일월오봉도가 그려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팀장님, 그런데 대부분 나라에서는 화폐에 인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아프리카는 왜 동물이 많이 들어가 있을까요?
예, 그것은 아프리카에 동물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동물을 동물원에 가서만 볼 수 있지만 아프리카에서는 어디서나 동물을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동물이 화폐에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를 한 번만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이 화폐는 아프리카 튀니지 화폐인데요. 보시면 낙타가 농사를 짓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소가 밭농사를 짓고 있지만 아프리카는 사막이기 때문에 소는 없고 낙타가 밭농사를 짓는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집트의 스핑크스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는데요. 이집트 화폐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 그럼 미국 화폐에 어떤 인물들이 들어가 있을까요?
예, 미국은 미국 독립을 위해 노력한 역대 대통령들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어, 일 달러에는 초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 소개되고 있고 최고액권인 백 달러에는 대통령은 아니지만 벤자민 프랭클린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세종대왕이 일만 원권에 있고 그리고 퇴계이황이 일천 원권에 있는데 왜 미국 대통령은 일 달러에 있고 대통령이 아닌 사람이 백 달러에 있는 걸까요?
예, 그것은 아시아의 국가들을 보면 대부분 훌륭하신 분이나 높은 분들이 화폐에 들어가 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그 일 달러에 초대 대통령이 들어가 있고 백 달러에 그 대통령이 아닌 분이 들어가 있는데, 미국은 어쩌면 늘 존경하는 인물이 가까이서 국민들이 사용했으면 해서 일 달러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캐나다 화폐를 보면 역대 총리들이 화폐에 소개되고 있는데요. 유독 이십 달러에는 영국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들어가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은 영국 사람 아닌가요? 어, 영국 사람인데 왜 캐나다 달러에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캐나다는 연연방 국가에 속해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영연방 국가요?
연연방 국가는 영국이 전쟁으로 다스렸던 식민지 국가들이 모인 집합체로 보시면 되는데요. 경제에 있어서 서로 협력하고 원조하는 나라로 보면 됩니다. 연연방 국가는 영국 여왕을 화폐 인물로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캐나다, 뉴질랜드, 호주 화폐에서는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을 화폐 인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세계 여행을 하시다가 엘리자베스 여왕의 화폐에 들어가 있다면, 아, 이 나라는 영국의 연연방 국가에 속해 있는 나라 보시면 되겠죠.
다음은 유럽으로 가볼까요?
유럽도 다양한 문화와 역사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화폐 인물로 예술가, 문학가, 소설가, 과학자 등 다양한 인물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 그럼 팀장님, 프랑스부터 소개해 주세요.
예, 프랑스는 지금 유로화를 사용하여 더 이상 사용할 수 없지만 우리가 잘 아는 어린 왕자의 작가 생텍쥐페리가 소개되고 있고요. 근대 회화의 아버지인 폴 세잔이 화폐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발행된 백프랑에는 나폴레옹 장군이 개선문과 함께 소개되고 있습니다.
팀장님, 다른 나라 화폐도 궁금한데요?
폴란드 화폐에는 폴란드 작곡가로 이백 곡이 넘는 피아노곡을 작곡한 쇼팽이 소개되고 있고요. 스웨덴 화폐에는 우리가 잘 아는 닐스의 이상한 여행을 쓴 작가와 말갈량이 삐삐를 쓴 작가가 이십 크로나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화폐에는 예술가, 과학자가 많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차르트가 오천 실링에 소개되고 있고요. 혈액형을 발견하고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란트 슈나이더가 천 실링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 이분 덕분에 혈액형을 알게 됐고 또 헌혈까지 할 수 있게 되었군요.
네, 여러분도 헌혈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독일에도 작곡가 슈만이 백 마르크에 소개되고 있고 천재 수학자 가우스가 십 마르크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도 피사의 사탑과 함께 갈릴레오가 소개되고 있고 화가인 카라바조가 십만 리라에 소개되고 있어요. 그리고 교육자로 유명한 몬테소리 여사가 천 리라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산업혁명이 시작된 영국은 어떨까요?
예, 영국은 증기기관을 발명한 스티븐이 오 파운드에 소개되고 있고요. 로미오와 줄리엣을 쓴 작가 셰익스피어가 이십 파운드에 소개되고 있어요. 어, 노르웨이는 절규의 작가 뭉크가 천 크로나에 소개되고 있고 소설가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운센트가 오백 크로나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폐로 문화와 역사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우리가 흔히 접하는 화폐 속에 이렇게 많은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위벤저스 일 편 화폐로 배우는 문화와 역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